안녕하십니까, 파워레이스 이재혁입니다. 자, 사십삼 회차 경주일이 돌아왔습니다. 십이월의 첫 번째 경주일이면서요, 사십삼 회차, 사십사 회차, 사십오 회차, 사십육 회차까지니까 이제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. 십이월 이십오일이 마지막 경주고요. 그리고 셋째 주죠. 십칠, 십팔 이게 이제 올스타 대상 경정. 이천십사 년 시즌도 얼마 안 남았는데 이천십사 년 시즌이 상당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. 뭐 이것저것 변화도 많았었고 말도 많고 탈도 많고 모터 기력도 많이 변화했었고, 어쨌든 이번 시즌이 좀 잠잠하게 지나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사십삼 회차 한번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. 자, 준비한 경주는요, 이 경주, 사 경주, 팔 경주 이렇게 준비했고요. 그리고 복병 선수는 지난해 말, 지난해 차에 말씀드렸죠? 없습니다. 이제는 회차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어떤 선수가 복병권 세력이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일단은 이제 점수가 안 되는 선수들이죠. 주선보류 위기에 몰려있는 선수들, 그리고 한 등급 더 올라가기 위해서 점수가 좀 모자라는 선수들, 이 선수들 모두 적극적이에요. 뭐 내가 주선보류 아니라고 해서 내가 이 선수한테 양보하고 내 등급을 내가 포기하겠다, 이런 선수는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선보류 걸린 선수들, 그리고 등급에서 약간 모자라는 선수들, 점수 모자라는 선수들 유심히 보시면은 아마 좋은 배당 찾아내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준비한 이 경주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 번 정인교, 이 번 김선웅, 삼 번 송근성, 사 번 반혜진, 오 번 최재원, 육 번 유석현 선수가 출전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경주가 어떻게 보면은 편하게 풀릴 수도 있는 경주예요. 일 코스를 차지한 일 번에 정인교 선수가 장착한 모터가 이제 오십육 번이죠. 지난해 차 김정구 선수가 장착을 하고는 뭐 이렇다 할 모습을 못 보인 모터입니다만, 그래도 오십육 번은, 이 오십육 번 모터는 이천십사 년 미사리를 평정한 모터예요. 뭐 평정했다고 할 수밖에 없는데, 자, 이 오십육 번 모터가 조금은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일단은 정인교 선수가 점수 자체가 주선 보류에서 벗어났다고 할 점수는 아니에요. 조금 더 해야 됩니다. 점수가 상당히 불안한 점수이기 때문에 조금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타겠습니다만은, 자, 요게 조금 불안해 보이네요. 일 코스가. 그냥 일 번을 인정하고 간다면은, 정인교를 인정하고 간다면, 전 제가 볼 때는 삼 번의 송근성, 그리고 뭐 아웃코스 밀렸습니다만은 오 번의 최재원 선수 정도 요렇게 가져가면 될 것 같은데, 솔직하게 일 번에 지금 정인교의 모터 탄력보다는 삼 번 손근성 선수의 모터 탄력이 훨씬 좋아 보인다. 지금 현재 보기에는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자, 승식 생각은 좀 해야 된다. 내일 이경주에 뭐 일 번 놓고 삼 번, 오 번 이거 거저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조금 불안해 보인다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. 자, 오십육 번 모터의 기력을 믿고 때린다고 한다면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그냥 일 번, 삼 번, 일 번, 오 번. 제가 볼 때는 이 배팅권에 안고 갈 선수들이 삼 번의 송근성이 가장 유력해 보여요. 그리고 오 번의 최재원은 외곽에 빠져있기 때문에 조금 경주 펼치기가 좀 애매하다. 그리고 이 번의 김선웅 선수는 모터 기력에서 뭐 아직까지 모터 기력에서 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좀 힘들지 않겠나라고 보여지는데, 결국은 바깥쪽에 있는 육 번의 유석현 선수가 이제 얼마나 땡겨주냐죠. 근데 오 번의 최재원도 스타트가 되는 선수죠. 그리고 삼 번의 손근성은 뭐 말할 나위 없고요. 자, 이거 이경주가 까딱 잘못하면은 삼 번의 손근성이 앞에 가고 오 번의 최재원, 일 번의 정인교 요렇게 설서, 서서 갈 수도 있는 그림이에요. 지금 그 정도로 오십육 번 모터가 오늘 바람이 많이, 많이 불어서 그런지 몰라도 많이 밀리고 있는 모습, 그게 크게 힘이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경주의 큰 배당은 아니더라도 약간의 배당의 팁이라고 한다면은 오십육 번 모터를 장착한 일 번의 정인교를 놓고 공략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삼 번의 손근성 선수의 모터 기력을 한번 더 믿어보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. 자, 이경주는요, 큰 내용은 없어요. 일 번, 삼 번, 일 번, 오 번, 뭐 일 번의 정인교 머리 치고 들어와도 할 말은 없습니다. 하지만 지금 오늘 화요 지정 연습에서 지켜본 결과에 의하면은 삼 번 손근성의 모터 기력이 좀 더 탄력적이다. 자, 삼일삼오 상승식 뒤집기, 쌍승식 뒤집기 삼일삼오 요거 한번 노려볼까 합니다. 자, 이경주 삼 코스를 차지한 삼 번의 손근성 선수가 가장 먼저 일 주 일 턴 마크를 빠져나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번 경주 이제 사 경주입니다. 일 번 권현기, 이 번 우진수, 삼 번 김동민, 사 번 김완석, 오 번 서위, 육 번의 신동길 선수가 출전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야, 가장 눈에 띄는 선수가 일단은 이 번 우진수, 삼 번 김동민, 사 번 김완석 요렇게가 일단 눈에 띄고요. 오 번의 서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웃코스로 밀린 데다가 모터 기력이 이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사 번의 서위를 넘어가는 그림은 좀 힘들다라고 봐야겠죠. 그리고 뭐 육 번의 신동길은 말할 것도 없고요. 자, 그렇게 놓고 보니까 이제 사 번에 김완석 선수가 가장 큰 인기를 모을 수 있는 편성이에요. 그리고 요 근래 배 타는 거 봐서는 물이 올라와 있다. 뭐 십 기 선수들은 거의 뭐 회전력, 스타트에 있어서는 뭐 인정을 해줘야 된다. 노리고 때려서 못 들어와도 욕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좋은 모습 보이는 십 기 선수들인데, 자, 내일 경주는 조금 재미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일 코스를 차지한 일 번의 권영기 선수가 조금 더 해야 되죠. 조금 더 해야 됩니다. 일단은 안전빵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일 코스에다가 모터 기력까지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또 한번 스타트 대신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삼 번의 김동민 마찬가지죠. 사 번의 김한석, 오 번의 서희까지 쭉 빠져나올 것 같은데, 전 여기서 눈여겨볼 선수가 전 이 번에 우진수 선수를 한번 눈여겨봤으면 합니다. 자, 이 번에 우진수 선수가 장착한 이 삼십일 번 모터요. 재밌는 모터인데, 이 모터가 십일월 초죠. 십일월 초에 이 길현태 선수가 장착을 했을 때 연승을 때렸던 모터고요. 그 다음 회차는 김경민 선수가 장착을 했는데 컨디션 상당히 좋았어요. 김경민 선수도. 근데 김경민 선수는 입상에 실패했습니다. 근데 딱 한 번 목요 경주에서, 목요 경주에서 일 코스, 아, 이 코스인가요? 삼 코스인가요? 하여튼 안쪽 코스에 스타트 때리면서 머리 치면서 이 모터 기력이 나쁜 게 아니었다라는 걸 증명을 했는데, 지난해 차는 이 최강성 선수가 장착을 하고 모두 입상에 성공했는데, 자, 괄목하게 좀 주의해서 봐야 될 것 같은, 최강성이 일 코스가 상당히 약했어요. 일 코스 승부가 약한 최강성이었는데 이걸 일 코스에서 끌고 들어왔다는 얘기죠. 결국 스타트 발순에서는 안 밀리는 모터란 얘기입니다. 이 삼십일 번 모터를 오늘 우진수 선수가 장착을 하고 연습을 하는데, 뭐 물론 풀라인도 있었고 뭐 좀 매끄럽지 못한 부분은 있었습니다만은 모터 탄력만은 상당히 좋았다. 근데 권영기 밀고 나올 때 그냥 안쪽 찔러만 준다면은 우진수 요 근래 휘감기 안 하죠. 이천십사 년 들어서 우진수가 휘감기 한 적 거의 없어요. 삼 번에 김동민도 찌르기보다는 휘감기네, 휘감기, 휘감아 찌르기, 이게 더 전술적으로 몸에 맞는 선수고요. 그리고 사 번에 김완석 역시 휘감기 내지는 휘감아 찌르기. 결국은 삼 번, 사 번이 바깥쪽에서 병합 상황이 나온다면 안쪽에서 우진수가 스타트만 밀리지 않는다면은 그냥 찔러가지 않겠나.
그 그림이 나온다면 배당이 조금 형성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일단은 모터 기력이 좋은 사 번의 김한석이 인기를 가장 많이 모으는 편성에다가 일 번의 권영기도 모터 좋죠. 그리고 삼 번의 김동민, 요렇게가 이제 인기를 나눠 가질 것 같은데, 저는 이 코스를 차지한 이 번의 우진수 선수가 모터 기력만큼은 안 밀리는 만큼 침착하게, 그러니까 집중력 있게 안쪽 공간만 노려준다면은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보여집니다. 자, 모터 연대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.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요 모터가 연대율만 쳐다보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 삼십일 번 모터 어느 정도 모터 기력이 많이 올라와 있는 만큼 조심, 요심, 아, 조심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코스 내일 인지도에서 약간 밀려 있다면은 배당 메리트도 충분히 있지 않겠나라고 보여집니다. 자, 내일 사경주는요, 인지도에서 앞서 있는 삼 번의 김동민, 뭐 사 번의 김한석 요런 선수들보다는 자, 코스 이 점 안고 있는 이 번의 우진수를 가장 먼저 노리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사경주 이 번의 우진수 선수가 가장 먼저 일 주 일 턴 마크를 빠져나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. 네, 다음 경주는 팔 경주입니다. 일 번 김경민, 이 번 김명진, 삼 번 김창규, 사 번 김흥선, 오 번 지현욱, 육 번 박성문 선수가 출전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제가 볼 땐 내일 팔 경주가 내일 경주 중에 혼전 경주가 한 두세 경주밖에 없어요. 근데 가장 좀 어려운 경주 중에 한 개가 아닌가 싶은데, 일단은 기세 좋은 일 번의 김경민이죠. 기세 좋은 일 번의 김경민입니다. 요 근래 들어서 뭐 김경민의 기세는 제이의 전성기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더 잘 타요. 사기 신입 때보다 더 잘 탑니다. 회전의 힘도 좋고 더 좋아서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고의 전성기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일 번의 김경민 일단 인정하고 갈 수밖에 없고, 이 번의 김명진 선수도 오늘 연습하는 거 보니까 아주 죽을 둥살둥입니다. 근데 제가 볼 때는 모터 기력이 그렇게 시원치가 않네요. 모터 기력이 시원치가 않기 때문에 내일 일 번의 김경민을 넘었으면 모를까, 찔러서는 좀 힘들지 않겠나라고 보여지고요. 자, 모터 기력은 구십팔 번 모터를 장착한 서희가, 아, 서희가 아니고 김흥선 선수가 가장 안정적으로 보입니다. 가장 안정적인 편성을 만난 것 같은데, 자, 그렇게 놓고 보면은 뭐 오 번의 지현욱이라든가 육 번의 박성문도 아웃코스에서 사 번의 김흥선을 넘어가는 그림은 좀 힘들지 않겠나. 그냥 김흥선이 편하게 확 넘어주면은 오 번의 지현욱, 육 번의 박성문 그림도 나올 만한데, 제가 볼 때는 그 그림은 좀 힘들다. 결국은 인지도에서 앞서 있는 육 번의 박성문이 내일 팔려준다면은 주력보다는 받치기 정도, 주력보다는 받치기 정도만 봐야 되지 않겠나라고 보여지고요. 자, 노리고 들어가는 선수는 여기서 이제 삼 번의 김창규 선수입니다. 김창규 선수. 자, 내일 팔 경주가 경주 흐름이 빠를 수밖에 없다고 봐요. 저는 일 번, 이 번 김경민, 김명진, 여기다 김흥선까지 일 주 일 탄에서 뭉칠 수밖에 없는 편성인 것 같은데, 자, 오늘 김창규 선수 차분하게 찌르기만 계속해서 찌르기 공략만 하는데 어, 생각보다 상당히 좋습니다. 김창규도 스타트가 되면은 찌르기보다는 휘감기 내지는 휘감아 찌르기, 요게 주존법인 선수인데 오늘 차분하게 안쪽 내선만 계속해서 찔러서 공략하는 게 내일은 가장 안정적인 복승식 축이 아닌가 싶어요. 이 김창규 선수가. 근데 김창규가 이제 경주 스타일이 연습 때 좋다가도 실전 들어가면 좀 기복을 보이는 게 조금은 마음이 쓰이긴 합니다만은 내일 팔 경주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일 번에 김경민, 이 번에 김명진, 그리고 사 번에 김흥선, 스타트가 빠른 선수들이죠. 거기다가 오 번에 지현웅, 육 번에 박성문까지 있다면은 그냥 스타트가 빠른 편성, 엄청나게 빠른 편성인데, 자, 찌르고 들어갈 선수가 있다면은 이제 삼 번에 김창규, 요 선수 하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거죠. 그러면은 배팅권에는 삼 번에 김창규 선수를 축으로, 자, 요즘 최고의 상종가를 뿌리, 때리고 있는 일 번에 김경민, 그리고 뭐 사 번에 김흥선, 요렇게는 배팅권이 형성되지 않겠나라고 보여지고요. 그냥 뭐 일 번에 김경민이 <clears throat> 편하게 앞장을 뜬다면은 그냥 사 번과 삼 번, 일 번 놓고 사 번과 삼 번 요거 배팅권에만 안고 가면 될 것 같은데, 저는 일 번의 김경민보다는 오늘 삼 번의 김창규 선수의 컨디션이 좀 더 나아 보인다. 그리고 안정적인 찌르기, 안정적인 전술 운영이 좀 더 돋보이지 않았나 싶습니다. 내일 팔 경주는요. 자, 인지도에서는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삼 코스를 차지한 삼 번의 김경민 선수의, 아, 김창규 선수의 찌르기 승부를 한번 믿고 가보겠습니다. 내일 팔 경주 삼 번 김창규 선수의 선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준비한 세 경주 모두 마쳤고요. 복병권 선수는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틀림없이 그냥 성적 조금 등급에, 그러니까 에이 투에 좀 모자라거나 에이 원에 모자라는 선수들 유심히 보시기 바라겠고요. 그리고 지금도 방송하면서 설명드린 선수들이죠. 이제 주선보류 위기에서 아직까지 못 벗어난 선수들, 그리고 주선보류 위기에 몰려있는 선수들, 이런 선수들 위주로 배당이 나온다면은 뭐 쌍승, 복승, 삼복승 노려보시는 것이 요맘때 시즌 말미 요맘때 배팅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저도 그런 선수들 잘 눈여겨보시기 바라겠고요. 그리고 다음 다음 주가 이제 문화장관배 대상경주 올스타죠. 예전 말, 예전으로 말하면 올스타인데 이천십사 년을 정리하는 대상경주가 다음 다음 주입니다. 사십삼, 사, 오 회차가 될 텐데, 사십오 회차가 될 텐데 아마 그 경주에 대비해서도 선수들이 아마 소극적으로 나올 수 있는 선수들 몇 명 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내용은 눈여겨보셨다가, 아, 내가 만약에 누구라면은 아웃코스 승부는 나는 안 할 것이다, 이런 생각도 이제 하시고 배팅을 하셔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십삼 회차 편성은 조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상당히 난해할 것으로 예상되는 경주일입니다. 자, 이번 회차도 최선을 다해서 뛸 것을 약속드리면서요. 자, 내일 경주 꼭 건승하시라고 화이팅 외치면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내일 경주도 꼭 건승하십시오. 화이팅!